안녕하세요. 백장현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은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그곳을 떠나 고향으로 제자들과 함께 떠나면서 시작됩니다. 고향에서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그곳 사람들에게 가르치셨고 그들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기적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곳 사람들의 반응은 이전에 방문한 마을들과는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생각에는 예수님을 자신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 친숙하고 너무 낯이 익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봤을 때는 그는 단지 목수의 아들일 뿐이지 어떠한 스승이나 기적을 일으키는 선지자라고 보지 못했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는 말씀이 틀려서 그 말씀을 싫어하기보다는 말씀을 듣기 싫은 그 마음 때문에 말씀이 안 들릴 때가 있습니다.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서 우리가 예수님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기적을 믿고 싶지 않아서 예수님의 일하심을 깎아내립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믿고 싶은 것을 믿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믿고 있는 바를 더욱더 강하게 할 수 있는 지식들, 정보들을 자신의 믿음의 근거로 삼죠. 근데 마음이 편협해지면 지식도 편협해지고 놀랍게도 믿음도 편협해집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눈과 귀로 직접 보고 들어도 나는 예수를 믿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런 마음으로 나는 결코 믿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런 모습들이 오늘 성경의 본문을 보면은 느껴집니다. 예수님을 함께 따르는 제자들은 자신들의 스승은 풍랑도 잠잠하게 하시며 귀신을 내어 쫓고 병자를 고치며 심지어 죽은 소녀도 다시 살리시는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이 그의 제자라는 것이 자랑스러웠을 듯 합니다. 그런데 막상 고향에 가니 이렇게 푸대접을 받을 수가 있을까? 아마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실망하기도 하고 원망스럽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고향 사람들의 냉대 속에서도 여전히 마을들을 다니시며 병자를 고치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어, 이어서 칠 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를 파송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을 보낼 때에 둘씩 짝을 지어서 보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낼 때에는 돈이나 음식 그리고 의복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며 아마 의지할 대상이라고는 옆에 있는 그 짝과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항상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시켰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맡기실 때에 아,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채울 수 없는 그런 여백들을 남겨놓고 일을 맡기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은 아예 사람이 없다, 돈이 없다, 아니면 그것을 행할 만한 그런 배경이 되지 못한다, 여러 할 수 없는 일들을 많이 얘기할 텐데요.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 여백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우는 것이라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 절에서 십일 절인데요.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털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환영하는 사람들을 환영하고 때로는 우리를 미워하고 거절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냥 거절하라고 말씀하시는 듯합니다. 근데 이걸 달리 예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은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전하는 사람들 앞에서 환대를 누릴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근데 누리셨을까요? 그냥 그대로 받으셨겠죠. 근데 반대로 예수님을 싫어하여 냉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냉대를 견딜 의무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할 때에 자신을 기뻐하며 환영해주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과 동일하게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할지라도 그것을 반대하는 사람 또한 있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앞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들이 자신들을 환영해주는 자리도 있다면 반대로 그들을 배척하는 자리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낙심하거나 낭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제자가 명심해야 될 것이 있다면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에 따라 복음을 전할 책임을 갖고 있다는 것. 그러나 그 결과까지는 제자들이 책임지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며 예수님께서는 항상 그분을 환대하는 곳, 기뻐하는 곳만 찾아다닌 것이 아니라 냉대가 있을지라도 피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때로는 우리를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우리가 전하는 예수에게 관심이 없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오늘의 관심은 세상이 우리를 또는 주 이름을 모른다 할지라도 그 이름을 알리기 위하여 오늘의 우리의 삶에 또한 우리가 전하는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이름을 알려주는 그런 귀한 제자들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이 당신을 모른다 하여도 주님은 그 이름 마음에 새겼네. 세상이 주 이름 모른다 하기에 오늘도 그 이름 열방에 새기리. 세상이 당신을 모른다 하여도 주님은 그 이름 마음에 새겼네. 세상이 주 이름 모른다 하기에 오늘도 그 이름 열방에 새기리. 땅의 모든 끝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잃어버린 영혼들 향한 아버지의 꿈 당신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리. 세상이 당신을 모른다 하여도 주님은 그 이름 마음에 세상이 주 이름 모른다 하기에 오늘도 그 이름 열방에 새기리. 오늘도 그 이름 열방에 새기리.